오늘은 말이죠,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독특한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피씨입니다. 자, GTA five 경찰 모드 시즌 쓰리 그 오십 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Units respond code three. We have a Grand Theft Auto.
오십 편이에요. 보이시나요? NYPD 견인차가 되어 있습니다. 예, yeah, 그래요. 딸깍 턱. 이거 어떻게 하지?
Strawberry.
자, Dispatch, Police Tow Service, 산타만, 산, 사만타, 아, 사만타구나. 사만타 로이. 그 다음에 번호판은 오티 구 에이에이 오 엑스 어쩌저쩌고. 갑시다. 자, 이번에는 견인 기사가 아닌, 예, 견인 기사까지 할 수 있는 경찰이 되겠습니다. 경찰관이에요. 안타까운 점은 사이렌이 안 나온다는 거. 안 되네요. 이거 안 돼? 안 되네. 아! 어, 이 좋아! 너 잡아버릴까? 어, 되네? <laughs> 자, 땡기시오. 음, 봐, 봐드릴게요. 나와! 야, 왜 이렇게 멀어? What? What? 엄청 머네. 잠깐만요. 갑시다. 자, 실례합니다. 나와. 여 안에 있나? 어? Waiting for vehicle delivery. 이거 그냥 걸면 돼? 딸깍? 또잉. 그냥 가면 돼? 오케이? 에프 오를 누르면은 뭐 볼 수 있다. 아, 안, 안 나오구나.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가까운 경찰서 가야 되나? 아, 이거 후크 있는 그림. 아, 여기 있다. 아, 멀다. 어, 어, 어. 와, 멀다. 여기가 제일 가까, 가깝겠죠? 아, 멀다. 자, 다 왔습니다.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저 뭐야? 나와!
아니, 아, 밑으로 가야 되나? 그럼 밑으로 갑시다. 뭐, 예. 자, 견인. <laughs> 아, 왜 이렇게 뭔가 이상하지? 경찰 모드인데 약간 견인, 음, 비하인드 스토리 같기도 하고. <laughs> 하지만 저는 경찰관입니다. 경찰이면은 경찰관으로, 아, 저기 경찰 모드를 할 수 있습니다. 문 열어! 여러분 봤습니까? 수동으로 문을, 문을 엽니다. 이런 아름다운 세, 세상. 이거 어디로, 아, 위로 가야 돼? 아. 자, 나는 유로트럭 하고 있다. 나는 유로트럭을 하고 있다. 나는 유로트럭을 하고 있다. 운끽? 운끽? 저거야? 아닌데? 그냥 여기 세우면 되나? 잠깐만요. 차를 또 장소는 여긴데? 너 끝? 뭐 그래요. 뭐, 뭐 이래. 자, 본격적으로 순차를 돌면서 불법 주차, 뭐야?
I am your true salvation. Join me as I join my brother in Liberty City.
어? 설마 저 사람 그 지티에이 포 리버티 시티 있던 그 약간 저 뭐라 하지? 전도? 하는 뭐 그런 사람인가? 근데 저것도 조심해야 돼요. 저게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습니다. 가짜면은 사이비고, 예, 진짜면은 좀 다른 얘기겠죠. 자, 불법 주차인 차량들을 뭐야?
Attention Unit one, Lincoln eighteen. We have a criminal resisting arrest in Cypress Flat.
궁금증이 있다. 이건 받아보자. 어, 느려.
Dispatch, we got a visual on the perp in pursuit.
지다. 잡아. 어우, 느려. 가자. 자, 사이렌 다시 만들었습니다. 야, 너무 느리다. 풀 업그레이드. 터보까지다. 터보까지. 단어. 오! 자, 왜 추후증 받았을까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견인차의 장점을 이용하는 거죠. 비록 트럭은 느리지만. Nice. 뭐 있죠? 갑자기 나왔어. 오! 오! 응, 어느 도망가. 잡았다. 아싸. 잡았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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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님.
Officer in need of some backup here.
어, sorry. 응, 너 잡았어. <laughs> Get, 뭐야? 에이, 에이, 어? 어?
You asshole.
Get out of your car. 잡았다.
You're under arrest.
<laughs>
Stop right there!
왜 안해 체포? 빨리 해. <laughs> 잡았어. 됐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laughs> 네, 견인차의 장점 이용하는 거죠. 어, 맞다. 아니, 타! 어? 뭐, 얘 왜 안 타? 타!
Uh, all units, you can clear this call, return to patrol. No further units required.
버 걸렸다. 그래요. 예, 이렇게 해서 <laughs> 견인차는 필요 없고요. 예, 제가 직접 가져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Attention Unit one, Lincoln eighteen. We have a possible two eleven in Textile City.
자, 실례합니다. <laughs> 잡았어. 아, 대박.
Roger. We're heading over now.
자, 실례합니다. 어, 이 차 굉장히 무겁네. 문을 여시오. 박지마. 자, 여기다가 내리고. 헤드 매니저? What? 이거 아닌데? 어, 뭐야. 아니, 풀어. 됐다. 됐죠? 오케이. <laughs> 아, 대박 진짜. 어, 형님. 오. 넘어갈게요. 형님을 걸어볼까? 어, 되네? <laughs> 형님, 죄송합니다. 같이 가시죠.
Attention Unit one, Lincoln eighteen.
심심합니다. 아.
We have an officer in need of assistance in, uh, La Mesa.
네, 저 신호 건너뛸게요. <laughs> 그래요. <laughs> 형님 소리 재밌었지?
Copy, dispatch.
아니, 불 꺼야지. 아직 있죠? 예, 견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뒤로 해볼게요. 뭐 상황마다 다르죠. 뭐 어쩔 때는 앞으로 했다가 뒤로 했다가 하는데, 예, 이번에는 앞으로 해야 되는데 저는 뒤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뒤로 들어가야 되니까. 아, 아니구나. 앞으로 가야 되구나. 아, 몰라, 그냥 해. 와, 안 들린다. 네, 이게 오! 예, 앞에 들게요. 네, 이거 너무 <laughs> 트럭이 무거워가지고. 턱! 그래서 야, 오늘 상용차 엄청 견이 많이 하네. 됐어. 오우! 아, 너무 많이 하면 이게 끊어지는군.
걸어. 딸깍. 올리고. 다시 밀어. 다시 풀어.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예, 벌써 세 대를 견인했습니다. 이런 트럭이 한 번 견인하면 한 십만 원 할걸요? 뭐 팔만 원? 십만 원? 그 정도? 예. 바인우드에도 은근히 불법 주차 많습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는 정상인데, 오, 이 차 거의 아슬아슬했어요. 자, 이 앞에 있는 트럭은 예, 정상. 저 덤프 트럭 잠깐만요. 실례합니다. 당첨! 아닌가? 걸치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오케이. 걸치면은 무조건 견인입니다. 아, 근데 이 차 되게 무거울 건데? 될까? 됐죠? 들어. 어, 들은 거 맞아? 근데 실제로 이런 차가 이런 트럭 못 끌고 갈걸요? 너무 무거워서? 잘 가네. 여기서 가까운 경찰서는 왼쪽에 있을 건데. 어휴, 실례합니다. 경찰입니다. 아, 올라가야 되네. 오케이. 이 차의 한계를 실험해보죠. 과연 이 무거운 덤프트럭을 끌고 갈 수 있을지. 그것도 오르막길을. 자, 가, 가볼게요. 자, 전몽대 힘을 다해서 힘을 주세요. 속도 내려간다. 자, 실례합니다. 이거 갈 수 있을까? 어, 간다. 오, 역시 디젤 엔진. 디젤 엔진의 힘이 좋죠. 예. 네, 속도를 점점 내려가고 있고. 어, 야, 일단 하는 순간 기어가 확 올라, 아, 저기 속도가 확 올라가네. 자, 여기다 세울게요. 뭐야?
Attention Unit one, Lincoln eighteen. We We have a code ninety-nine in La Mesa.
바로 여기다가 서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Tow truck requested. 데이빗 저 뭔데 아니야? 와. 네, 요거는 텔레포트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멀어서. 텔레포트. 됐다. 가자! 됐어. Vehicle reason. 아, 저기 견인하는 이유가 damage가 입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차량에 뭐 문제가 있... 어, 미안해요. 문제가 있는가 봐요. 예, 가볼게요. 실례합니다. 저야? 이거 맞네. 어딜 봐서 데미지 있다는 거지? Waiting for vehicle delivery. 이거는 call out이 아니고 그냥 견인 기사 <laughs> 신건데. 덜컥 차를 똑바로 세우고. 아, 됐구나. 오케이. 자, 갑시다. 네, 이 고장난 거면은 경찰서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뭐 제가 그 이거 미션이 경찰서까지 가, 가는 거니까 예, 경찰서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오이차 하나 발견. 합법으로 신호 무시하고 있어. <laughs> 원래 그냥 갈 때는 경찰이든 아니든 긴급상이 아니면은 키면 안 되는데 이거 안 하면 너무 오래 걸려요. 예. 자, 내리고 다시 아까 들어왔던 길 나가고 문 열어. 자, 실례합니다. 합법 역주행. 오케이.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견인, 어, 예. 견인기사 분들이 좀 밥값, 밥줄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어, 얘, 얘 왜 이래. 가zo! 됐죠? 오케이.
문 열어. 감사합니다. 자, 조인하세요. 딸까? 됐죠? 오, 트랙터. 저 농기구 아니야?
Dispatch, we got eyes, we're in pursuit.
어, 이건 할만하다. 자, 실례합니다. 농기구 하면은 바로 또 저죠. 오호호. 자, 이리 오세요. 뭐야? 아!
Dispatch, suspect is on foot.
We got you surrounded!
We got you surrounded.
You! Hold it!
You.
You ain't worth the fucking steam off my You're an asshole!
이, 이거 어디서 가져온 거야? 저 엘에스피, 아, 저기 로스산토스 저 위쪽에서 가져와야 되는데. 오, 자, 원래 트랙터는 어떤 사물을 또는 트레일러를 끌고 가는 건데, 제가 <laughs> 그거 끌고 가는 트랙터를 또 제가 끌고 갑니다. 어, 뭐야, 된가? 된겨? 어, 됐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트랙터의 최고 속력은 얼마 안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laughs> 강제로 속도를 올립니다. 과연 이 트-, 야, 이거 미션 분리 안 하고는 이거 벌써 지금 미션하고 엔진 다 터, 터졌다. 한 표. 기차가 육십이구나. 띵띵띵띵띵띵. 어, 무겁다. 아, 맞다. 나 지금 뭐해? 아, 트랙터 시동 켜져 있네? 어, 튕겼다. 안돼! 없었어. 아이, 뭐 어쨌거나. <laughs> 네, 그래요.
Cypress Flat.
그랜드 세프트 오토. 과연 이 차가 될까? 어, 미안해요. 아니, 너무인데? 핵스자. 자, 여기에다가 spawn할게요. 너 멀어 이거. 온다. 오토바이야? 아!
뭐야? 아니 저기 앞에 안 봐? 어, 에, 에. 자, 다시.
Attention all units. Assistance required in La Mesa.
어, 에, 에. Nice.
Copy, this is Adam six, on our way.
You're under arrest.
Copy, dispatch. Adam four en route.
아, 오토바이구나. 나 또 차인 줄 알았는데. 아, 아깝네. 야, 빨리, 빨리, 빨리.
Backup requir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uh, La Mesa.
나머지 하나.
Copy that, code two on our way.
Roger.
The suspect is in a car.
In a car? 아.
Hey, dispatch, the suspect is on foot.
잠깐만 있어봐. 그럼 견제 끌고 가야 돼.
Dispatch, we got eyes on the target, moving to engage.
Hello. 저기 어딨지? 야, 이럴 때 어떻게 하냐? 바로, 아, 텔레포트. 됐다. 일로와. 어딨어? 어? 돌아가?
Dispatch, we got a visual on the perp, in pursuit.
네, 여러분들 실제로 지티에이 파이브에서 경찰이랑 추격전 할 때 경찰이 없었는데 갑자기 앞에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합니다. <laughs> What? 트럭? What? 얘 왜 후진을 해? 어? 뭔데?
The suspect's on foot.
아, 내렸어? 뭐야? 야, 트럭이 왜 뒤로 갔어? 아, 아, 아니, 아니 있잖아. 아닌데? 아, 뭐야, 내렸어? 아, 뭐야 이거? Nice!
Hey, you wanna shit in a bag the rest of your life?
아, 잡아! 아니, 뭐해? 아!
I'll teach you respect for the law.
우와, 나, 날라갔어.
L S P D, you want a bullet in your ass?
일어나? 자식아!
Let's get this dude!
I'm give up!
아, 잡아, 뭐해?
I've been waiting all day to use this.
Nice.
L S P D, cease and desist!
아니, 잡아, 뭐, 아, 아니, 아니, 뭐야, 잡아라고.
Take him down! Reach for the sky, buddy!
아니, 뭐 패고 있어. 이 형님들 인성 봐라. <laughs> 몇 대 맞았지? 네, 네 대? 네, 철컹, 철컹, 철컹. 아, 견인차를 터보시켜야지. 아, 진짜 너무 느려서 안 되겠다.
Backup requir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La Mesa.
됐죠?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거 추격전 받아보고, 예, 끝내봅시다.
Copy that. On the way.
Roger.
또 오토바이 아니지? 제발.
자, 일단 어떻게 하냐? 핵 써요! 이건 핵이 아니고 모드예요. 네. 오토바이야? 뭐야? Nice! 아, muscle car. 아, 저것도 빠른데. 도와주세요.
We've got an officer in need of assistance in Rancho. Units respond code three.
Copy, dispatch. We'll assist.
일로와.
Eagle six is in support. Charlie four, roger that.
견인차 폭주한다.
We'll look for those maggots. Dispatch, perp in sight. Air support! Suspect is proceeding north!
어? 왜 안 가? 아! 아!
Suspect has entered the freeway.
밟어! 아, 고속도로 망했다. 자, 이럴 때는 한 번 더 써. 슈! 됐다. 아, 너무 느리다. 다시. 더 가, 앞으로! 한 이쯤? 오케이. 자, 후크 내리고. 일로 오겠지? 온다. 와, 확실히 빠르네. 일로와. 따, 자식아. 따, Yes!
Whoa, dispatch!
Yes!
The suspect has crashed!
응, 안 돼. 걸어. 아니, 걸어. 왜 안 걸리지? 사이즈 안 되나? 걸어. 됐다. Yes! 됐다. Yes! 오! 걸었다.
Attention all units, assistance needed in Vinewood Hills.
<laughs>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Respond code three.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Copy that, dispatch.
후, 놀자. 오, 노노노노노노노. 꿈틀꿈틀. <laughs>
Dispatch, we have the suspect in sight.
됐다. 자. 아니, 나, 나 왜 쳐?
Dispatch, we got a visual on the perp in pursuit.
나 잡아보시지. 경찰의 배신. <laughs> 응안돼. 자, 여기, 여기 세울게요. 오, 뭐야, 뭐야. 이 핵수레 놀러와. 안 내려시가?
Dispatch! Suspect on foot!
아니, 뭐야? 아니.
아, 견인차 버려. 너무 느려. 아, 따세. 어? 뭐야. 어, 미안해요. 어, 무섭지?
Kill you!
따세.
I'll teach you some respect. Stop right there!
됐다. 어이가 없네. 아, 역시 이래서 제가 버스, 견인차 이런 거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견인차는 그냥 견인만 해야 됩니다. 예, 추격전 하면 안 돼요. 너무 느립니다. 예, 그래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저는 또, 예, 다음 주에도 한번 재밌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Backup requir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Grande Sonora Desert.
네, 감사하고요. 뭐야, 안, 안 잡았어? 야! 어?
Copy that, dispatch. Animals on the loose.
Roger.
따스! 어, 뭐야? 엥? 가끔씩 물 이상해, 이거. 아니, 뭐해? Help. 에이, 자식아!
This should be stop and put your hands in the air.
지티에이가 문제인 점, 이 물리가 이상해요. 이거 멀리 있어도 주먹질 딱 한 번 하면은 갑자기 텔레포트 해가지고 때려. 어? 너, 너 잡는다. 됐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다음 주에도 재밌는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Assistance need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Vinewood Hills.
네, 감사하고요. 예, 저도 예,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Um, ten eight.
Roger. All units, backup required in Ron alternate Windplum.
어, 이 자식이? 너 못 가? 야, 나라 가. 어머나.
Reach for the sky, buddy.
Dispatch, suspect is on foot.
Yes. 가오는 손가락?
Assistance requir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Ron alternate Windplum.
니 잡는다.
Adam six, copy. We'll check it out.
가만있어.
Roger. Tow truck. Assistance required.